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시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 시작 멋지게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백이 번째 경, 추천해드리는 경매 물건인데요. 충청북도 청주시 내수읍에 있는 아주 괜찮은 럭셔리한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차근차근 살펴보기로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육천이백구십칠 호가 되겠습니다. 경매는 청주지방법원에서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날 있겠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 덕암리 사백칠 다시 일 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는 백팔십이 점 칠이 평입니다. 육백사 제곱미터죠. 건물은 오십일 점 일칠 평이 되겠습니다. 백육십구 점 일육 제곱미터고요. 이 건물은 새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신축한 건물입니다. 새 집이죠. 네, 감정가는 이억 칠천삼백십구만 오천이백팔십 원이고요. 최저가격은 이억 천팔백오십오만 육천 원, 즉 감정가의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권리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배당요구 종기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이 되겠고요. 어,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죠. 그 이후에 대, 다 말소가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곳에는 현재 강제경매입니다. 지금 현재 강제경매 신청자가 청구 금액이 천구백십팔만 구천삼백십오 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 물건은 전체 주택의 규모에 비하여 청구 금액이 좀 작은 편입니다. 따라서 음, 취하될 확률도 있을 수 있겠다. 그것도 미리 고려를 하셔야 되겠다. 이런. 그리고 이곳에는 현재 소유자, 저, 소유자 겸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 보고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조건은 없고요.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되겠죠? 네, 도로에 잘 접해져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을 보면 이곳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현재 건물이 들어서 있으니까 당연하게 대, 대지가 되겠고요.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 되겠습니다. 공시지가는 구만 오천 원 정도 현재 되어 있네요. 위치를 그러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있는 부분이 중부고속도로가 되겠죠. 서청주 아이씨 또 이렇습니다. 이곳은 이제 청주국제공항입니다. 보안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다 산으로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청주 시내가 되겠고요. 이쪽으로 가면 삼십육 번 국도가 있습니다. 삼십육 번 국도는 청주에서 충주를 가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국도가 되겠죠. 음, 청주에서 충주 가는 방향으로 가다 보면 중간이 내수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수가 되어 있죠. 어, 네, 이쪽에는 이제 충북보건과학대학교도 있고요. 네, 삼십구 번 국도에서 청주 시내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나 걸릴까요? 청주 시내에서 삼십 분, 아, 삼십 분 절대 안 걸리죠? 십오 분이면 십오, 십오 분 정도는 가지 않을까, 정도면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곳에 가면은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려고 이렇게 조성을 했죠. 그래서 전원주택 단지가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모두 다 건축되어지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 중에서 건축되어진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되어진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전원주택지죠. 근데 전원주택을 아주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지은 것으로, 어, 자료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로드뷰가 현장까지 연결이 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 있는 곳까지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곳에 있는 주택들이겠죠. 어, 주택들이 다 아주 럭셔리, 뭐 아주 잘 지어졌다. 앞에는 인삼밭이네요. 그죠? 인삼밭이 되겠습니다. 뒤에 전원주택 부지로서 이런 것이 아주 최적인 것 같습니다. 아주 얕은 산, 너무 높은 산이 있으면은, 어, 약간, 음, 안, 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런데 아주 적절하게 높은 산이 딱 위치해 있는 그런 곳이 한, 그런, 그런 곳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청주시내에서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하게 갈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 부지가 되겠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런 주택이 있죠. 주택이 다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되었으니까요. 이렇게 노, 음, 새 집입니다. 새 집, 완전한 새 집이죠. 외벽은 적벽돌 치장 쌓기, 그리고 기와를 올렸네요. 지붕으로는요. 경사 지붕이고요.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죠? 주위에도 다 같은 타입으로 건축을 되어 있습니다. 음, 지붕 모양이 다 같으니까 더욱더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이 주택이 되겠죠?
네, 일 층에 현관 부분쯤 되겠죠? 잔디 심었고요. 네, 이것은 또 뭐 추가로 뭐 이용하려고 무엇을 작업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계단도 있고요. 컨테이너도 있습니다. 네, 단지 내부죠. 네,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단지 내 예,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방금 전에 봤던 그 모습이죠. 네, 이렇습니다. 네, 이런 것은 이제 제시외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보일러실, 뭐 가스, 뭐 이런 것 등등이 되겠죠. 네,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이렇게 또 달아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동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음, 제시외 부분이 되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이 층짜리 주택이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충청북도 청주시 내수읍에 있는 음, 아주 괜찮은 럭셔리한 어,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임장해 보시고요. 가격조사 잘 하셔서 응찰하셔서 아주 아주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내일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